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해남부 바닷가 일출 영상과 함께 시작합니다. 시골 겨울 동파, 겨울철 수도 동파로 인한 누수 보상에 관하여 전해드립니다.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그리고 겨울에 사계절이 뚜렷한 온대성 기후를 갖고 있습니다. 해마다 추운 겨울이 오고 시골 겨울은 무척 춥습니다. 겨울철 불청객 동파는 얼어서 터진다는 뜻입니다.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 물이 얼어 수도관 등이 파손되는 것을 말합니다. 겨울철 실외에 드러난 수도관은 동파될 수 있습니다. 물은 온도나 압력의 변화에 따라 세 가지 물질의 상태로 나타납니다. 액체 상태의 물과 고체 상태의 얼음, 그리고 기체 상태의 수증기입니다. 동파의 원인은 물이 얼어서 얼음이 될 때 부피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한파 시에는 단수 처리하거나 물이 계속 흐르도록 하여야 동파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수도 계량기가 동파되었다면 메인 밸브를 잠궈 누수가 되지 않도록 한 후 수도 사업소에 신고를 하면 방문하여 무상 교체해 줍니다.
벽 안쪽이나 땅 속 수도관과 같이 외부에서 육안 확인이 어려운 수도관 동파의 경우는 누수로 인한 수도요금 감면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누수 수선을 한 후 시공업체 누수 수선 확인서 및 공사 전후 사진을 첨부하여 수도 사업부에 신청을 하면 심사 후 감면 받을 수 있습니다. 겨울철 수도 동파로 인한 누수 보상에 관하여 전해드렸습니다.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